예, 안녕하세요. 강태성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케이알에이컵 클래식에 출전하는 출전마들을 분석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어, 오픈 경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부산에서도 출전 등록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케이알에이컵 클래식이 경주거리가 이천 미터입니다. 그래서 이번 경주 결과를 놓고 이제 다음에 펼쳐지는 그랑프리에 출전할지 말지 출전마들 역시 이번 경주 결과에 따라서, 어, 그 방향을 정할 겁니다. 어쨌든 그만큼 그랑프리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경주입니다. 어, 오픈 경주이기 때문에 부산에서도 몇 두 출전 등록을 했습니다. 미스터어플릿 그리고 바베어리언. 바베어리언 같은 경우는 일 차 등록 때 빠졌는데 이 차 등록 때 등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, 어, 터치스타맨은 분명 혈통적으로 보면은 장거리가 유리한 마필이기 때문에 출전을 한다면은, 어, 그래도 나름의 가능성이 있는 마필인데, 아, 이번에 훈련하는 것을 보면 출전을 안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사실 터치스타맨은 거리 적성적인 측면에서 이천 미터든 이천삼백 미터든 전혀 문제가 안 되죠. 다만, 어, 발을 못 바꾸는 마필이기 때문에 발을 바꿀 경우도 있었고, 그러니까 작년 장관배 같은 경우는 발을 바꾸었죠. 그러면서, 어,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발을 못 바꿀 때도 있고, 그래서 답보에 의해서 성적이 좀 당락이 결정되는 그런 마필인데, 어, 이번에는 출전을 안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어쨌든 이 전반적인 이 편성표를 보면은, 어, 부산말들보다는 서울말들의 좀 우세가 예상이 됩니다. 역시 뭐 국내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돌콩이 없는 상황에서 국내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마필은 역시 이 문학치프이죠. 파이오니어 오브 더 나일의 자마입니다. 어, 파이오니어 오브 더 나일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에 죽었죠. 그러면서 이제 뭐 앞으로 자마들이 얼만큼 나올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 죽기 직전, 그러니까 천구, 이천십구 년도에만 해도 무려 교배료가 십일만 불을 받았던 마필이에요. 미국에서도 특급, 어, 시수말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어, 이런 혈통적 기대치, 그러니까 뭐 혈통만 놓고 본다면은 장거리가 전혀 문제가 되는 마필은 아니죠. 최근 경주 성적들을 살펴보면은, 어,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이 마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천십구 년도에 엄청난 활약을 펼쳐줬죠. 이천십구 년도에 전성기를 보냈는데 이때는 그 부담 중량 때문에 대상 경주 위주로 출전을 했습니다. 하지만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 갖고 경주가 파행이 되다 보니까는 대상 경주가 사라졌습니다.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일반 경주에 나오면서 계속해서 이 육십 킬로그램라는 부중을 달고 뛰어왔습니다. 이런 부중이 결국은, 어, 축적이 됐죠. 그래서 좀 데미지, 속된 말로 데미지가 좀 쌓였다고 할 수가 있는 마필입니다.
어, 그런 게 요때 이 삼월 경주에 그대로 드러났죠. 삼월 경주를 보면은 이때 이제 이 티즈플랜한테 졌습니다. 물론 이때 티즈플랜은 오십칠이고, 어, 문학치프는 육십이었습니다. 부담 중량이. 그런 부분도 분명 좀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. 어쨌든 그동안 뛰어온 경주력만 본다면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하나이죠. 그리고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좀 무빙마이죠. 어, 어디에서 무빙을 뜰지 그거는 뭐 당일 경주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보통 건너 직선에서 무빙을 뜹니다. 그런 무빙을 뜨다 보니까는 어, 그리고 무빙은 거의 다 성공을 하고요. 워낙 이 컴파스가 긴 마필이라서 성공할 것 같은데, 어쨌든 직전에 이 부담 중량 계속해서 육십으로 달면서 부담 중량을 좀 보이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고, 어, 그리고 오월 경주를 보면은 요때도 사착을 했죠. 그러니까 이게 데미지가 좀 쌓였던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근데 이때는 좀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천 미터에서는 이 마필이 발을 바꿨어요. 발을 바꿨는데 이때는 뭐 데미지도 쌓인 것도 있었지만 결정적으로 사착으로 부진한 결정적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때 발을 못 바꿨어요. 답보 변환을 못했습니다. 그러면서 막판 한 발을 좀 못 써주고, 어, 경주를 보더라도 주행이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죠. 그러니까 발을 바꾸려고 계속해서 좀 흔들 사행을 하는데 결, 결국 발을 바꾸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겼고, 현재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. 현재 상태는 상당히 좋고, 어, 컨디션 자체는 좋은데 이제 그 마방에서도 좀 걱정하는 부분이 뭐냐면 오월 이후에, 오월 이후에 경주가 거의 한 오 개월 정도, 사 개월, 오 개월 정도의 공백이 있다 보니까는 경주 감각이 변수라고 보고 있습니다. 거기, 거기에다가 또 두 번째는 쉬면서 체중이 너무 많이 불었죠. 오백오십삼 킬로그램라는 체중이 급격한 증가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체중 감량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상태는 이상 없고, 그리고 예전에 보여준 경주력 자체가 워낙 이 탁월한 경주력 자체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록 지금 현재 여섯 살이지만 아직까지 경주력이 꺾였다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. 물론 이제 경주력이 서서히 내려올 시점이긴 합니다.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꺾이진 않았기 때문에 예전 경주를 감안한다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 바로 이 문학치프입니다. 이 문학치프를 강하게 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어, 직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청담도끼는 아, 문학치프가 무빙을 뜨는 마필이고 결국은 매번 이 문학치프한테 갈아엎혔어요. 그러니까 갈아엎고 청담도끼와 같이 뛸 때 보면은, 어, 선행을 뺏겨버렸죠. 그런 면에서 청담도끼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이 각질이 문학치프와 충돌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청담도끼 같은 경우는 어, 좀 더 어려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고, 거기에다가 청담도끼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도 일곱 살입니다. 좀 노쇠화가 된 것은 분명히 있죠. 그런 면에서 청담도끼는 뭐 어느 정도 인기는 끌겠지만 상당히 좀 힘든 싸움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 문학치프라든가 행복왕자라든가 이런 마필들이 청담도끼한테는 전개상에 굉장히 큰 압박과 어려움을 줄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입니다. 어, 다음으로 살펴볼 마필은 이 티즈플랜입니다. 아, 티즈나우 자마이죠. 티즈나우 자마이기 때문에 뭐 혈통은 역시 저 문학치프 못지않게 굉장히 좋은 혈통의 마필이죠. 이 마필도 여섯 살입니다. 어, 그리고 문학치프라든가 티즈플랜 이 두 마필이 모두 공경장 마주의 말이긴 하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뭐 마방에서 서로 작전을 서로 교환하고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. 모두 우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, 그리고 각질 자체도 다르기 때문에 뭐 서로 충돌하는 부분도 없습니다. 그래서 누가 양보하고 누가 들어가고 그런 속된 말로 그런 건 없다고 봐야 되죠. 마주 입장에서는 일, 이 등 하면 좋죠. 일 등도 하고 이 등도 하고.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고, 역시 그동안 이 문학치프에 비해서 좀 아쉬운 경주력을 보여주었죠. 어, 아쉬운 경주력을 보여주었다가, 어, 요때 이제 삼월 경주에서, 어, 어, 일월 경주에서는 문학치프한테 졌습니다. 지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, 이때는 동일 부중이었어요. 문학치프도 육십이었고, 어, 티즈플랜도 육십의 부중이었습니다. 동일 부중을 해서는 좀 이 경주력 차이를 보였습니다. 하지만 이때, 어, 이 오십칠로, 어, 부중이 삼 킬로그램 줄어들고 문학치프는 육십이 달자 우승을 거뒀는데, 이번에는 두 마필 모두 오십칠이라는 공통의 부중을 달고 뛰기 때문에 어, 객관적인 능력 자체는 그래도 그동안 뛴 거 보면은 이 문학치프보다는 에게 조금은 밀리는 모습인데, 근데 최근 경주만 놓고 본다면 오히려 문학치프보다는 이 티즈플랜이 좀 더 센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직전 경주가 좀 의외이죠. 이 브리가디어 제너럴한테 밀렸는데, 이게 단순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이 육십을 달고 무너졌다, 육십 킬로그램의 부중으로 무너졌다, 그렇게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아, 이 경주 그 재결 리포트를 보면은, 어, 이 빅토아르 기수가, 빅토아르 기수가, 어, 채찍을 포핸드로 잡고 어깨를 때렸다고 오만 원의 과태금을 받았습니다. 견책을 받았는데, 사실 그 경주를 자세히 보면은 재결이 좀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. 제가 아무리 돌려봐도 이거는 채찍으로 어깨를 때린 게 아니라 채찍을 놓쳤습니다. 채찍을 놓치다 보니까 손바닥으로 때린 거예요. 엉덩이도 손바닥으로 때리고 어깨도 손바닥으로 때리고. 그래서 이때 비록 이 영 점 팔 마신 졌는데 일 마신도 안 됐죠. 일 마신도 안 됐는데 부중의 차이가 거의 브리가디어 제너럴보다 팔 킬로그램나 더 높게 달았고 거기에다가 채찍까지 놓치다 보니까는 진 겁니다. 사실 솔직히 말해서 채찍만 안 놓쳤으면 티즈플랜이 이겼다고 볼 수 있는 경주이죠. 근데 그걸 재결해서 어떻게 그렇게 판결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아무리 돌려봐도 채찍으로 때린 게 아니에요. 손바닥으로 때린 겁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채찍을 놓친 경주이고, 이번에도 빅타르 기수가 훈련을 하고 있고 어 최근 뭐 경주력 자체가 워낙 짱짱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하나가 티즈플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 문학치프는 지금 장추열 기수가 훈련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장추열 기수가 탈 가능성이 높고, 그리고 이 티즈플랜은 어, 빅토르 기수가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빅토르 기수가 탈 겁니다. 그래서 가장 강력한 서울의 원투펀치인 두 마필, 어, 문학치프와 티즈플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어, 이번에 살펴볼 마필은 뭐 인기 넘버 쓰리죠. 어, 티즈플랜, 문학치프 빼고는 넘버 쓰리라고 할 수 있는 이 브리가디어 제너럴이란 마필입니다. 어, 마명이 좀 독특한데 사실 옛날 영국의 브리가디어 제랄드라고 굉장히 뛰어난, 그러니까 영국 경마 역사상 가장 뛰어난 miler라고 할 수 있는 그 마필하고 좀 마명이 비슷합니다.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 브리가디어 제랄드라는 마필을 한번 살펴보면 아, 정말 어마어마했는 마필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어, 이 마필 역시 혈통은 아주 우수하죠. 태핏 자마입니다. 태핏 같은 경우는 어, 미국 상관경주 가장 긴 거리를 뛰는 이 벨몬트 스테이크스, 이 벨몬트 스테이크스가 길이가 이천사백 미터입니다. 상관경주에서 기, 그 길이가 가장 긴데, 경주거리가 가장 긴데, 최근 십 년간 이 벨몬트 스테이크스 우승마가 이 태핏 자마가 열 번 뛰어갖고 다섯 번을 우승을 했어요. 태핏 계열의 이 자마들이. 그 정도로 장거, 혈통적으로 장거리는 어 뭐 검증이 완벽하게 끝난 마필입니다. 이 태핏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번에도 이천 미터, 그리고 나중에 이천삼백 미터, 그랑, 분명 그랑프리도 출전을 할 텐데 이천삼백 미터도 전혀 혈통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마필이고, 이 마주인 이 청팅콩 같은 경우는 이게 아마 자가생산입니다. 그 청팅콩이 그 선 인터내셔널 그룹이라는 그 회사가 있어요. 어, 그게 이제 회장인데, 그 선 인터내셔널 그룹이 호주에도 이 선스타드라는 굉장히 큰 목장을 가지고 있어요. 어, 씨수말도 거의 한 여덟 두가 있고 굉장히 큰 목장입니다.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 목장을 인수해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이 브리가디어 제너럴은 그 선스타드에서 생산이 된 마필이에요. 그래서 경매를 나갔다가, 어, 취소시키고 그냥 한국으로 보낸 겁니다. 사실 이때 경매 나갔으면 제법 기-, 비싼 가격에 팔렸을 거예요. 그래서, 어, 어떻게 보면 개별 거래로 들어왔지만은 사실 따지고 보면 자가 생산이라고 할 수 있는 마필이고, 어, 뭐 혈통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마필입니다. 이 브리가디어 제너럴 같은 경우는 이 마필도, 어, 최근 계속해서 좀 부중이 낮았죠. 어, 저부중으로 계속해서 뛰고 있습니다. 저부중으로 뛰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높은 부중을 부여받죠. 부여받아서 그 점이 좀 힘든 싸움이 될 것 같기도 한데, 그래도 워낙 혈통이 좋은 마필이고, 이 마필의 가장 큰 약점은 결정력이 없다는 거죠. 아, 막판 직선에서 딱 한 발 써줘갖고 역전을 시켜야 될 때 그 역전을 못 시키는 게 약점이에요. 근데 또 다 그런, 그런 것에 비해 강점은 뭐냐면, 이제 이 티즈플랜도 여섯 살이고, 어, 여섯 살인데 이 마필은 다섯 살입니다. 근데 이게 호주말이다 보니까는 이제 갓 다섯 살이에요. 생일이 구월이니까는 생일이 갓 지난 다섯 살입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아직까지도 충분히 최정상급의 기량이 나올 수 있고 조금은 경주력이 더 성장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남아있는 마필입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어리고 그리고 전성기라는 점에서 그런 점에서 좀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어, 다만 그동안 이 강자들 티즈플랜이라든가 문학치프한테는 한수 밀리는 전력이었고, 이번에는 동일 부중으로 얼마만큼의 경쟁력을 보여줄지 그게 관건인데, 아무래도 어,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, 마방에서 기대를 보러, 걸어볼 수 있는 점은, 아, 티즈플랜이라든가 문학치프가 상대적으로 이제 나이가 들으면서 경주력이 꺾여 가는 시점이고, 얘는 아직까지 최정성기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 좀 기대를 걸어볼 수 있고, 두 번째는 이 문학치프라든가 행복왕자라든가 이 브리가디어 제너럴이 좀 각질이 좀 비슷해요. 그래서 어, 그 사코너 돌아 나오면서 어떤 전개를 펼치느냐, 어떤 포지셔닝을 잡느냐, 그게 아마 성적에 에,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아, 하지만 뭐 그래도 앞으로 충분히 좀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, 어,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이 훈련을 어, 제철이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에도 어, 송재철 기수가 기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이번에 살펴볼 마필은 어, 서울의 어, 요즘 최전성기의 모습, 네 살 최전성기를 어, 고구하고, 고가하고 있는, 구가하고 있는 이 행복왕자 요 마필입니다. 어, 최근 너무 기록이 좋죠. 부마는 데어데빌입니다. 이 데어데빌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이 터키로 팔았어요. 터키로 팔려갔다가 어, 데어데빌이 작년에 이제 뭐 스위스 스카이 다이버라든가 아니면은 뭐 시 데어즈 데빌이라는 엄청나게 뛰어난 초특급 암말들을 생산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부랴부랴 어, 터키에서 미국으로 어, 다시 역수입을 했어요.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만 오천 불의 어, 교배료로 이 실수말 생활을 하고 있는데, 어, 데어데빌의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미국에서 암말들이 좀 잘 뛰었어요. 이마필, 그러니까 시데어즈 데빌 그리고 스위스 스카이 다이버 모두 암말이고, 그리고 에스플라나이드라는 마필도 암말이고, 그 암말들이 잘 뛰었는데, 어쨌든 그래도 작년 가장 미국에서 핫했던 실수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데어즈 데빌, 데어데빌입니다. 근데 이 데어데빌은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미국에서 어, 고가마와 이 저가마의 능력, 그 가격 편차가 너무 큽니다. 그러니까 비싸게 팔리는 애들은 아예 비싸게 팔리고 중간이 없어요. 싸게 팔리는 애들은 아예 싸게 팔리고, 그러다 보니까는 평균가가 높지가 않습니다. 평균가가 거의 한 삼만 불 정도인데, 그래서 미국에서 그닥 크게 좀 자마들이 각광을, 그러니까 경매 때 각광을 받는 자마들, 각광을 받고 있지는 않는데, 그래서 작년에는 그 형제마들의 성적으로 인해 갖고 조금은 좀 경매 시장에서 조금 관심을 끌긴 했지만, 아직도 경매 시장에서는 조금 저평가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이 데어데빌 암말, 지금 현재 순말이 수입이 안 되는 상황에서 암말만 수입이 가능한데, 이 데어데빌 암말은 좀 괜찮은 가격대의 암말을 수입할 수 있어서 우리나라에서도 아직까지는 그 수입에 대한, 어, 가능, 양호한, 그러니까 저기 가격대에 알맞는 마필들을 수입할 가능성은 아직도 분명히 있어요. 미국에서 크게 비싸게 팔리지 않기 때문에 싼 말 중에 들 중에서 좀 좋은 말을 좀 구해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 행복왕자도 미국에서 그렇게 크게 비싸게 팔린 마필은 아닙니다. 경주 성적을 보면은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직전에 이제 첫 일군 우승을 했어요. 뭐 물론 그 강자가 좀 빠진 경주이긴 했지만 그래도 일군 첫 우승을 했고, 최근 뭐 이 칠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칠 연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뭐 거침없는 상승세죠. 이제 첫 속, 이번 경주가 거의 일 군 강자들하고의 첫 대결인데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게 좀 관심거리이긴 합니다. 약점도 있죠. 어, 약점이라면 아직까지 강자들하고 뛰어본 경험이 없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거리 경험이 없다는 점도 좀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거리 경험 부족, 이것도 좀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세 번째는 분명 문학치프가 어, 무빙을 뜨면서 선두권을 갈아엎으려고 할 때 그때 얼마만큼 포지셔닝을 잘 유지하느냐, 그것도 좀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때 이제 전개가 꼬여버리면은 이 마필도 그 장담을 할 수는 없죠. 어쨌든 기본적으로 선입이 되긴 하고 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사 코너에서부터 좀 몰고 나오면서 주폭으로 뛰어야 되는 마필인데, 그런 점에서 어떻게 좀 경주력을 보여줄까, 그게 어떻게 전개를 풀어낼까, 그게 관건이고, 세 번째는 계속해서 체중이 찌고 있어요. 직전에는 거의 뭐 오백칠십 킬로그램대의 체중을 보였습니다. 이게 원래 덩치마입니다. 네, 덩치마였고 그래도 한 오백오십 킬로그램대의 마필인데 계속 체중이 불고 있고, 이 체중 조절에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을 거예요. 체중이 크다고 마냥 부중에 유리하진 않습니다. 어, 덩치가 크면 클수록 오히려 부중이 늘어나면은 오히려 받는 데미지, 그러니까 자기 몸뚱아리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받는 데미지가 더 클 수도 있고, 그런 점이 결국은 관건인데, 그래도 현재의 상승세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기 때문에 이번 케이알에이컵 클래식에서도 복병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아, 이렇게 서울의 네 마필을 살펴봤고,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마필은 이 부산의 대표마라고 할 수 있는 미스터 어플릿입니다. 어플릿 알렉스의 자마인데, 어, 경마팬 여러분들은 어플릿 알렉스 자마 중에 우리가 굉장히 좀 유명한 말이 한두가 있죠. 바로 돌콩입니다. 돌콩과 부마가 같은데, 돌콩이 이천십구 년도에 케이알에이컵 클래식 우승을 했어요. 그리고 이 에이플릿 알렉스의 자마 중에 어플릿 익스프레스라는 마필이 있어요. 어, 국내에 이제 수입이 돼서 실수마 생활을 하고 있는데, 그 어플릿 익스프레스의 대표적인 자마가 바로, 어, 이 울즐리 조교사가 관리를 했던 볼드킹즈입니다. 이 볼드킹즈는 아시다시피 그랑프리 우승마죠. 어, 그래서 이 혈통적으로는 결코 거리 적성이 짧은 마필은 아니에요. 장거리까지 충분히 통할 수 있고, 그리고 모마인 이 이네스크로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비카의 형제마입니다. 비카와 이네스크로는 형제마이고, 지난주에 펼쳐졌던 그 누나 스테이크스에 이 미스터 어플릿의 여동생이 출전을 했죠. 어, 바로 미스 인디인데 좀 아쉬움을 모습을 보였는데, 지난주 그 여동생의 그 부진을 좀 이 미스터 어플릿이 만회를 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 거리적인 문제는 전혀 없는 마필이죠. 아직. 그리고 그것을 바로 직전에 이천 미터 우승을 하면서 검증을 했고, 근데 이 마필도 약점은 있는 마필이죠. 이, 어, 단점은 뭐냐면은 주행이 안 부드러워요. 주행이 좀 우악스럽습니다. 좀 리드미컬하지 못하고, 어, 주행을 보면 좀 힘으로만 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는데, 그래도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 그런 좀 힘소모가 많은 주행 스타일을 보임에도 이천 미터까지 거뜬하게 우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힘은 정말 좋은 마필이라고 생각을 들고, 그리고 또 그래도 예전보다 좀 고무적인 점은 최근 이 세 번의 경주, 이 세 번의 경주와 이전의 경주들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. 그게 뭐냐면 이전의 경주들에서는 이 이월달, 십일월달 경주에서는 주행 불량기가 좀 심했습니다. 경주에, 어, 좀 거부 반응 이런 것도 좀 있었고 주행이 좀 바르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주행 불량기가 굉장히 좀 심했던 마필인데, 최근 이 세 번의 경주에서는 그런 부분이 많이 좋아졌어요. 즉 모래도 잘 맞고, 잘 맞는다기보다 그래도 모래도 뭐 거의 거부감 없이 맞고 가면서 주행이 굉장히 좋아졌는데, 이때 이 사월달 경주부터 혁건을 신청을 했어요. 혁건을 신청하고 한 이후에 이 주행이 많이 부드러워졌기, 어, 주행 불량기가 사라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장구 교체의 영향이, 영향이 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서 주행이 좀 좋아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, 어쨌든 기본적인 능력 자체는 결코 서울말들에게 결코 밀리지 않는 마필이고, 어, 거리 적성에서도 결코 밀리는 마필은 아닙니다. 어쨌든 이렇게 오두의 마필을 살펴봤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 많은 마필들 중에서 그래도, 어, 최근 뛰어온 경주력만 본다면은 저는 티즈플랜이 그래도 우승은 몰라도 입상권, 복승권 한 자리는 가장 안전한 전력 같고, 그리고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이 문학치프가, 어, 두 번째, 그리고 복승 한 자리를 이제 이 문학치프와 이 미스터 어플릿이 다툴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외에 이제 이 행복왕자라든가 아니면은 이 브리가디어제너럴 이런 마필들이 좀 복병 역할을 할 거고, 물론 이천 미터에 그동안 어느 정도 강점을 보여주었던 마필은 짱콩입니다. 근데 짱콩은 거리적인 강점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강자들하고의 싸움에서는 좀 밀리는 걸음을 보여주었고, 두 번째는 이 짱콩 같은 경우는 좀 높은 부중 오십칠 회 부중에서는 좀 성적이 좀 안 좋았어요. 그동안 짱콩이 거둔 성적들을 살펴보면 저부중일 때 좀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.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부중이 올라가는 것도 조금은 좀 약점으로 작용을 할 것으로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청담도끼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인기를 모으겠지만은 아마 문학치프와 각질이 충돌을 하기 때문에 이 두 마필은 어 가능성은 어느 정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좀 어려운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. 어쨌든 저는 이번 이 KRA컵 클래식 경주는 어, 미스터 어플릿 이 티즈플랜을 첫 번째 제일 좀 안정적인 충막감으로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문학치프라든가 어, 미스터 어플릿이 어, 복승권 한 자리를 노리고 어, 치열한 싸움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어쨌든 그래도 그랑프리를 앞두고 관전에 묘미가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도 눈여겨보시면 참 재미있는 경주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, 어, 제 방송 참고하셔서 이번 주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